생겼어. 아, 그래. 버그였네, 버그. 어? 영 번인데 나오면 안 되죠. 이거는 버그입니다. 버그가 아니라 망게임입니다. 망게임이 아니라 이상현상입니다. 일단은 약간 어지러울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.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, 흰색, 어, 반전. 어, 나 이거, 이거 못 봤어. 이, 이런 그림 못 봤어, 나. 저런 그림 방금 못 봤기 때문에. 아, 약간 왠지 못 본 것 같아요. 아, 맞죠, 맞죠. 아마 원래는 요런 그림이었어. 문도 한 번씩 보고 주변을 둘러봐. 여기 문고리 없는 거 아니야? 저기 환풍기 없는 거 아니야? 글씨 바뀌어져 있는 거 아니야? 아, 화면이 너무 어지럽게 해놨어요. 일단 없는 것 같으니까 앞으로 갑시다. 아, 뭐야? 뭐 있었다고? 뭐가, 뭐가 있었지? 아닌데, 없었는데. 환풍구가 사실 세 개였던 거 아니야? 이 아저씨 얼굴을 보자. 이거 감도를 살짝씩만 낮춰도 될 것 같은데. 일단 첫 번째 일 번 출구만 했습니다. 아니, 너무 조작키가 요건 알겠는데 요게 너무 어려워. 요게 화면이 두 개. 그리고 맞고 얼굴 한번 봐보자. 맞고 위 한번 봐. 맞고 뒤 한번 봐. 뭐 하나가 있긴 하네. 씨씨티비, 씨씨티비 달려있는지 확인해야겠다. 형광등이 너무 많지 않나 근데? 약간 좀 강박, 가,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요 정도면? 빛을, 아니 빛이래. 어둠을 무서워하는데 요 정도면? 씨씨티비 잘 달려있고. 오! 누가 아, 담배 피지 말라 해도 계속 피나봐. 담배 피지 마세요. 계속 붙어있네. 담배 피지 말래. 아저씨 담배 피지 마세요. 알죠?
아유, 담배 피우면 안 되지. 담배 피우면 안 되지. 금연구역에서 담배 피우면 안 되지. 그렇지. 어? 뭐지? 뒤로 가면? 뭐야, 고개가 따라오진 않네. 어, 깜짝이야. 아, 겁나 깜짝 놀랐어. 어. 아니, 뭐야, 영 번부터야? 아니라고 해줘. 아니라고 해줘. 아이, 못 넘어가지? 팔 번 출구 게임이 너무 어려워. 맞고. 어, 깜짝. 아니, 아니, 왜 나한테 와? 아니, 저런 것들은 나, 내가 못한 거야? 얘도, 얘도, 얘도 조심해야 돼? 슉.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? 붙어. 이렇게 안 오네. 아니, 진짜. 갑자기 놀래, 갑자기. 뭔가 아닌 것 같은 타이밍에 놀래켜가지고, 또 엄청나게 놀라지도 못하겠고, 엄청나게 안 놀라기도. 원래 공포는 그런 맛이 있긴 한데. 일자로 걷는 거 맞아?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? 아니네. 갑시다. 이번에도 없는 듯. 아니, 뭐가 있었는데? 뭔데, 뭔데, 뭐가 있었는데? 걸음걸이부터 다른가, 저런 건. 뭐, 뭐가 문제가 있었나? 요거, 여러, 저 위치도 잘 기억해야 될 것 같고. 요렇게 하는 게 낫겠다. 슉. 일 번. 공포게임 싫어요. 아, 피지컬, 피지컬이 안 좋긴 해도 피지컬 게임도 괜찮으니까 공포게임, 아, 공포게임 너무 싫어.
이렇게 가도 된다, 가도 된다. 도망가! 저 아저씨도 너무 무서운데? 어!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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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았구나. 아닌 줄. 어, 잠깐만. 패턴이 바뀌었어. 위에. 아닌가? 요 패턴이 맞나? 아니, 요거 두 개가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패턴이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. 아니, 이게 조작도 어려워가지고 피하기도 어려워. 뭐, 뭐 봐야지, 뭘 봐야죠. 이번에도 없는 것 같긴 해요. 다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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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작, 진짜. 아니, 조작 아니었으면 도망갔는데, 조작, 진짜. 처음은 앞으로 가도 될 듯. 아, 조작이 진짜 쓰레기 같다, 진짜. 나 가기 싫어. 여기 있을래. 나 가기 싫어. 여기 있을래. 어, 문 하나가 없다. 그리고. 어, 문 하나가 없었네. 어, 이건 벽, 벽 패턴이 달라진 것 같은데? 벽 패턴 원래 이거였냐? 아니지 않았냐? 또 뭐 나올 것 같은데? 벽 패턴 아닌 것 같으니까 <laughs> 뒤로 가봅시다. 어? 어? 또 버그야? 아니, 백룸이야 여기? 어? 아, 진짜 없네 진짜. 다 탐색해봐. 진짜 환풍구에서 못 떨어지고 문 열리는 거 아니야? 문에도 가까이 가봐. 어, 너무 무서워. 어? 고리 없네? 아니네. 가. 이번엔 없지? 씨씨티비 보더라. 씨씨티비 볼까? 다 있어, 다 있어. 어, 이거 쓰여진 거. 이제 한국말로 쓰여있는 거 아니야? 아니네. 이번에도 없다. 아니, 나는 없는 게 더 싫어. <laughs> 없는 거는 약간 갈 때 조마조마해. 있으면 좋은데, 이상해서 있으면 좋은데 어렵게 있진 않은 게 좋아. 저런 피가 나오거나 사람이 서 있거나. 야, 커, 얘가 커, 오!
아저씨 나와요, 아저씨 나와요, 아저씨. 아저씨가 잡혀가라, 아저씨가 죽어라, 아저씨 죽어. 진짜 문 열리네? 진짜 문 열렸네? 아니, 아, 너무 무서워. 아, 너무 무서워. 일단 문에 가까이 가봐. 어, 안 열린다, 안 열린다. 이 아저씨한테 가까이 가봐. 환풍구 두 개, 씨씨티비 있고, 위 모양 있고, 아래 보도블럭, 여기, 여기 아홉 개, 맨 아래 아홉 개, 뒤로 가. 아홉 개 맞고, 이건 없다. 솔직히 없다. 이거 있으면 진짜 이거는 없을 수밖에 없다. 없다, 이건. 아니, 뭐가 있었는데.